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조국 혁신당 문재인 예방, 얘들 표정들 보세요. 신났습니다. 박수치고 문재인 저 쳐웃는 표정 보세요. 총선 이겼으니까 보고하러 간 거죠. 자기가 창당하기 전에도 문재인한테 가서 보고 올리고 창당하라는 대로 할게요. 그런 다음에 얘들이 예측한 대로 열두 석 차지해서 또 보고하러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조국 혁신당의 실제 당대표는 문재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조국을 찍은 분들, 아직도 지지한다는 분들은 진짜 이재명 지지자 맞나 묻고 싶습니다. 얘네들이 이재명 죽이했을 때 구 번 찍은 사람들 진짜 대가리 박아야 돼요. 이미 죽이기 작업 시작됐어요. 이재명 죽이기, 이재명 대체하기, 이재명의 민주당의 숟가락 얹기 신공하면서 지네들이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진짜 선봉부대 쇼를 하고 그걸 언론이 보도해주고 이재명은 답답하게 민생만 챙긴다. 지금 윤석열을 탄핵할 시기인데 많이 보이는 프레임인데 그게 안 보이는 바보들이 진보 계열에 드글드글하니까 이재명이 죽을 고생을 하고 가시밭길 걷는 거예요. 반장을 노리시요. 저는 국민의힘 지지자들보다 민주당 지지하고 조국 지지한다는 볼 때마다 혈압이 모르고 눈이 돌아갈 것 같아요. 창당 전에도 보고하러 가. 총선 끝나고 또 보고하러 가. 그러면은 조국 혁신당은 문재인 거네요. 근데 문재인, 조국 다 적폐 세력들이 배후니까 이렇게 꽃길 걸으면서 열두 석을 날로 먹죠. 조국 혁신당 당선인 열두 명 방문해 정장 차림의 문재인이 옷을 딱 맞춰 입고 같은 색깔의 상의에 우산을 쓰고 나가서 또 마중을 나가고, 급조된 당 주제에 조국 혁신당 우산까지 만듭니까? 민주당도 우산이 없는 걸로 아는데 찾아보면 있긴 있겠죠. 사은품 같은 걸로. 근데 급조된 당이 무슨 우산까지 만들고. <laughs> 저는 민주당 지지한다는 바보들이 너무 저주스러워요. 문재인, 조국 아직도 찬양하는 자들. 물론 신천지 댓글 부대 문파 문꿀 오소리 대다수고 소수가 문재인 조국을 아직도 찬양하는 사람들인데 돌아볼 것 같아요. 김어준 좋다는 사람들도 제가 미칠 것 같고, 어떻게 김어준 방송을 수십만 명이 봅니까? 진짜 제정신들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게 선동 세뇌의 무서운 점이에요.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덕후다, 이재명 합니다, 갤러리다 민심을 보면 선동 세뇌를 안 당하고 정치를 접한 지 몇 년 안 된 분들이라서 쉽게 판이 빤히 보이는데 십수년간 계속해서 김어준 방송, 주진우 방송, 박시영 뭔가 수박 방송만 듣고 정이 들고 선동 세뇌가 완전히 정착이 돼버리니까 지네들이 광신도가 된 줄을 몰라요. 그냥 김어준은 신이에요. 근데 자기는 광신도 아니래요. 깨어있는 민주시민이라고 자처하고 있죠. 먼저 깨어나온 똑똑한 우리들 보고 욕을 하고 <laughs> 환장을 노리신데, 유튜브 보니까 조국 신당 열두 명이 문재인 찾아간 거에 대해서 제이티비씨에서, 야, 제이티비씨 구독자가 삼백삼십육만 명이랍니다. 요 방송, 이 찾아간 방송을 열 시간 넘게, 열 시간 삼십육 분 계속 반복해서 이걸 틀어준대요. 제이티비씨는 중앙일보 홍석현의 첫째 아들 홍정도가 경영하는 데잖아요. 중앙일보 아니에요, 제이티비씨. 근데 얘들이 열 시간 넘게 이렇게 특집으로 계속 계속 재방송으로 돌려준다? 아주 투명한데도 이게 안 보입니까? 얘들이 적폐 홍석현과 한패라는 게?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제이티비씨 조국 노무현 묘소 방문 음악도 깔아주고 여덟 시간 아니고 열 시간 삼십육 분간 무한 반복으로 틀어주더라. 실시간 채팅도 넣고. 아니, 조국과 문재인, 조국 신당을 이렇게 띄워주는데도 눈치가 없는 건지 경계선 지능 문제인지 이재명에 대해서 이렇게 열 시간 넘게 제이티비씨가 녹화방송 반복해서 틀어줄까요? 이게 안 보이면은 정치 관심 끊어야 돼요. 잼마을에는 아예 록봉기 언급도 못해요. 보배드림도 제 전담팀들이 있어요. 클리앙도 난리가 나고 이재명 갤러리도 제 전담팀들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신천지네 마을이죠. 신천지네 마을, 제인이네 마을, 청래네 마을, 조국이네 마을. 잼나라를 가입했어요. 잼나라가 아직까지는 깨끗해요. 언제 또 장악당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록봉기 단어 나오면 어디선가 나타나요. 걸레벌떡. 왜 이렇게 난리들일까? 스치면은 봉합되니까요. 놀래벌떡 나타납니다. 댓글 부대 애들이 지령이 있나봐요. 팀장님이 야, 록봉기 조져라. 댓글이라도 뭔가 사냥하는 거 카바치는 거 나오면 조져라. 지령이 있나봐요. 중앙일보 홍석현 회장이 이천십칠 년 삼월 문재인과 연대한다고 발표했어요. 그리고 홍석현이 디지털 민주주의로 새 국가를 만들자 하면서 리셋 코리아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촛불혁명 당시에 문재인을 바지사장으로 밀어서 대통령 만들어주고 내각제 개헌하자는 게 이것만 봐도 빤히 보이지 않아요? 홍석현과 문재인은 한패고 조국 신당의 배후는 홍석현이고 삼성이고 조선일보고 성공회고 다 연결되어 있는데 적폐 끝판왕들이 다 드글드글 모든 힘을 역량을 결집해서 조국을 밀어주고 있는 건데 이게 안 보이냐고요. 중앙일보 홍석현하고 문재인하고 한패로 시작했다는 거는 빤히 보이지 않습니까? 촛불혁명 당시부터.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 만들기 작업을 중앙일보, 제이티비씨, 티비조선 애들이 똘똘 뭉쳐서 해주는 거예요. 제이티비씨에서 최순실 태블릿 피씨 대통령 연설문이 확인됐다 이러고 문재인 정권 만들어주기 열심히 빌드업을 해주는 거예요. 제이티비씨가. 또 대선 토론 방송 같은 거 해주면서 문재인이 전두환 여단장으로부터 군대 있을 때 표창장을 받기도 했다 이러고 날로 먹었다고요. 아주 쉽게 이재명 이렇게 제이티비씨에서 밀어줬으면 옛날에 대통령 됐습니다. 근데 전두환 여단장으로부터 표창장 받았다, 이게 또 광주 쪽 민심이 굉장히 안 좋아지니까 바로 자막을 수정해줘요. 제이티비씨에서. 전두환 여단장이 아니고 그때 그 반란군에 말하자면 가장 우두머리였는데 제가 그 전두환 여단장으로부터 표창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문재인 카바 쳐주기로 해주잖아요. 제이티비씨에서. 특전사 출신이라고 하면은 보수표가 늘어나니까 이런 거 홍보해주면서 광주 민심도 좀 달래주고. 그러면서 제이티비씨에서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 이러면서 문재인이 간다. 제이티비씨에서 문재인을 밀어준 거 사실이잖아요. 아니 중앙일보에서 왜 밀어주지? 지금 왜 조국을 제이티비씨에서 이렇게 계속 떠먹여주지? 많이 보이는 건데 임기 이 년차 때 제이티비씨 뉴스룸에서 취임 이 주년 인터뷰까지 해줘요. 청와대까지 와서. 제이티비씨가, 중앙일보가. 그리고 제이티비씨 썰전 방송에 문재인이 또 나오고 이백 회 특집에 보도를 해주고 유시민이랑 문재인이랑. 그리고 제이티비씨 이규연의 스포트라이트, 문재인 대통령이 강냉이죽 배급받던 어린 시절부터 대통령에 당선하기까지 집중 조명, 이천십칠 년에 대선 특집 이 부작으로 문재인을 집중 조명하고 떠먹여줬다고요. 또 제이티비씨 뉴스에서 범죄 의혹, 불법 의혹 있는 것들 카바를 쳐줬어요. 문재인 대통령 사저를 거론하는 국민의힘, 마치 투기를 한 것처럼 주장하고 있습니다. 투기 안 했다고 제이티비씨가. 투명하지 않아요? 문재인은 중앙일보 홍석현과 함께라는 거, 대통령 사저까지 끌어들인 투기 논란. 또 임기 마칠 때 문재인 대통령 퇴임 전 마지막 인터뷰, 문재인의 오 년 대담 방송을 제이티비씨 손석희 제이티비씨 사장님까지 나와서 임기 끝날 때까지 풀코스로 완전히 문재인을 떠먹여주고 무사히 퇴임할 수 있게 해줬잖아요. 근데 지금 똑같은 짓을 조국한테 하고 있다고요. 문재인 시즌투가 조국 신당이라고요. 그러면 이제 문재인 조국의 실체를 아셔야죠. 새로운 바지 사장을 또 들이내민 거예요. 문재인에서 얼굴만 바뀐 거예요.
문재인은 조국 양산에 보고 드리러 열두 명이 찾아왔을 때 한국 정치 바꾸는 걸 기대합니다. 한국 정치 바꾼다는 게 내각제 개헌을 하라는 거죠. 조국은 어깨가 무겁다고 그러고 제이티비씨가 이런 처절한 노무현 개혁 정신 이거를 자기가 계승하는 것처럼 드라마틱하게 그림을 만들어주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조국의 배후가 중앙일보 적폐라고요. 이런 거 보도를 아예 안 해줘요. 송영길이 훨씬 더 투사고 윤석열 정권, 검찰 독재 정권 타도하고 싶은 의지도 강력하고 더 전투력 센 분인데 아예 보도를 안 해주잖아요. 근데 왜 조국은 좌파, 오마이뉴스, 프레시안, 한겨레, 엠비씨까지 중앙일보, 조선일보, 제이티비씨, 티비조선까지 조국을 떠먹여주고 있냐. 그러면 얘는 적폐가 배후다. 볼 수밖에 없죠. 이게 안 보이면 보지 마세요. 정치 채널을. 선거 때 민주당 찍고 이재명 찍으세요. 그런 수준으로 정치 관여하고 댓글들 싸지르고 다니면서 이재명 죽이는 거 공범들 되지 마시고. 그래도 깨어있는 채널들이 몇 개 있어요. 많이 깨어나는 분위기입니다. 이번 총선 때 문재인 조국 설친 거 덕분에. 제이컴퍼니라는 채널이 있더라고요. 제가 직접 영상은 못 봤는데 이게 인터넷 커뮤니티에 돌아다니고 있어서 이렇게 막 비를 맞으면서 노무현을 참배하는 멋있는 이런 거 태극기 배지를 달고 일침을 날리셨습니다. 조빠들은 이거 보고 눈물 흘리지. 하지만 우리는 알지. 키 큰 안철수예요. 조국은. 머리숱 많은 한동훈이고요. 허세로 포장하기. 복귀왕. 얘도 총선 기간 중에 조국이랑 같이 유세한다고 설치고 사진 찍고 조국은 갈등을 빚을 일이 전혀 없대요. 우리 하나라고 합니다. 대선이 삼 년 남았는데 두 분 다 출마의 자격이 주어진다고 하면 경쟁 속에서 파이가 커지는 거 아니겠냐? 민주당의 후보들이 이재명으로 원팀이 돼서 몰빵으로 지지를 해야지 되는데 무슨 후보를 자꾸 만들어서 표 갉아먹기를 합니까? 또 이 복귀왕이 문재인이 피케이 부울경 지원하면서 이거 책임이 있다. 한 삼십 석 날라간 거예요. 전국적으로 봤을 때. 정신 나간 소리래요. 아, 복귀왕 투명한 친문 수박의 조빠 정치인이구나. 복재앙이네요. 복재앙. 문재인과 이재명을 갈라치기해서 득을 얻는 사람은 민주당 내에 있을까? 갈라치기를 누가 하는데요. 이재명이 당대표는 연임을 해야죠. 조국 신당 지지한다는 수준이 구 번을 찍었다. 조국을 아직도 지지한다는 사람들의 수준이 딱 김부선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돼지나 징징나네 조국 조국 조국. 조국을 보고 희망을 받거든요. 정말로. 경계선 지능인 사람들이 조국을 지지한다는 사람들이에요. 아무런 판단 능력 없고 그냥 유튜버들한테 뇌 의탁하고 믿습니다 털렐루야 할렐루야 이런 문천지교 털천지교 신도들이 조국을 좋다고 지지를 하는 것 같아요. 영혼 가출한 사람들. 김부선이 이렇게 지지를 하잖아요. 희망을 받다고. 딱 구찍들은 김부선이다. 이렇게 모멸을 해주셔야 돼요. 어디 가서 조국 지지한다 이러면 쪽팔린 이찍이라고 모멸하는 거 이제는 끝났고 이제 구찍이 모멸의 캐릭터가 돼야 합니다. 지금은. 얼마나 쪽팔린 일입니까? 이재명 지지한다면서.